안녕하세요. 저희는 AI를 이용한 급양식단 서비스 케이터링 프렌드를 개발한 컴퓨터공학과 문지현, 김동희, 오창현, 정우진입니다. 기존의 급식 메뉴 편성은 영양 기준 준수와 재료 중복 회피 등 신경 써야 하는 것이 많은 작업입니다. 많은 영양사들이 엑셀로 수작업으로 식단을 조정하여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강화학습으로 초기 식단을 만들고 유전 알고리즘으로 영양 균형을 맞추는 접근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 방법은 영양사님의 경험에 의존하지 않고 효율적이며 체계적인 급식 편성을 가능하게 합니다. 서비스 이용 흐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홈 화면에 오면 사용자는 화면 중앙에 배치된 식단 구성하기와 과거 식단 보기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식단 생성과 과거 식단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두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화면 우상단의 버튼을 통해 로그인과 회원가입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회원가입 및 로그인 후 사용자는 새로운 식단 구성 페이지에서 식단 생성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식단 저장 페이지에서 사용자는 식단을 조회 및 수정할 수 있습니다. 기술 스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Backend 알고리즘은 FastAPI, 파이썬을 이용하여 구현하였고 Firebase로 DB를 구현하였습니다. Frontend는 React와 JavaScript를 사용하였습니다. AI 알고리즘 구현은 PyTorch 라이브러리를, 주로 사용한 IDE는 Cursor와 VS Code를 사용하였습니다. 서울대 병원 식단 등 실제 식단 조합을 Text Embedding 3 Small 모델을 이용해 embedding한 후 우리가 식단을 생성한 후 embedding을 거쳐 유사도를 측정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PPO 강화학습을 진행합니다. 적당히 현실성 있는 식단 조합은 이미 영양 균형을 일부 만족하기도 합니다. 이 과정의 결과로 나온 식단을 유전 알고리즘의 초기 식단으로 배치해 랜덤 생성에서 시작하는 유전 알고리즘을 보다 부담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유전 알고리즘에서는 PPO의 결과로 나온 메뉴 조합을 입력으로 받아 칼로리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등 영양 균형에 맞게 일부 메뉴를 수정하여 다음 세대를 생성합니다. 크로스오버에서는 점수가 높은 식단끼리 일부를 교환하고 mutation에서는 특정 확률에 따라 메뉴를 새로운 메뉴로 교체하는 유전 과정을 거칩니다. 여러 개체를 만들어 점수가 가장 높은 개체를 다음 세대로 넘겨주어 점수가 가장 높은 개체가 세대의 대표가 됩니다. 식단 결과 생성 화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홈 화면의 식단 구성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사용자는 새로운 식단 구성 페이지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목표 칼로리를 설정하고 식단 생성 버튼을 클릭하여 식단 생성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서버는 해당 요청이 들어오면 backend에서 학습된 PPO의 파라미터를 이용한 초기 식단 생성과 유전 알고리즘을 통해 자동으로 식단을 생성하고 완료되면 완성한 식단을 제공합니다. 생성이 완료된 후 사용자는 제공된 식단을 확인 후 식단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의 과거 식단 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사용자는 식단 저장 페이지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용자는 이전에 생성해둔 식단을 조회 및 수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완성된 식단에서 각 메뉴를 선택하면 해당 메뉴와 적절히 대체될 수 있는 메뉴 상위 10개를 제공하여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더 유연한 식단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